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강토 영요비문 해석 세 번째 이야기는 비문 첫째 줄 대 고구려 시조 추모왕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본 영상은 한학당에서 판독한 글자를 바탕으로 제작한 영상으로 기존 판독문과 다른 글자들이 있습니다. 국강상 영요비 판독문은 다음 카페 한학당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나 가입과 인사가 귀찮으므로 아름아름 공유하여 사용하기 바랍니다. 우리 한자는 유학 기반의 한자와 다른 우리말과 역사를 기반으로 하는 우리 글입니다. 임금 왕의 임금이란 직임이 귀하다는 뜻이며 왕은 소통의 중심을 가리키는 글자입니다. 임금 왕에는 서열이 없고 서열은 임금 왕 앞 글자에 있습니다. 갈지는 싹이 나는 땅에 도달하다, 다다르다는 뜻으로 천지헌왕 이후 싹이 나는 땅을 천국이라 하고 이 땅을 관리하는 사람을 천인 또는 하늘님이라고 하였으며 불교에서는 이 땅을 정토라고 합니다. 비롯할 창은 칼로 만들다는 뜻도 있으나 기본은 칼로 다치거나 상하거나 징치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터기의 터는 밭보다 높고 돈대보다 낮게 쌓은 땅을 말합니다. 날출은 싹을 찾아 나서다, 싹이 솟아 오르다, 싹을 찾아 다니다는 뜻입니다. 아들 자는 하늘에 오르다는 뜻으로 미는 제왕의 아이고 제왕은 사선왕의 아이며 사선왕은 상사선왕의 아이입니다. 상사선왕은 태왕의 아이며 태왕은 백왕의 아이입니다. 집에서는 아버지가 아이고 어린이는 후에 아버지의 오르니 아이라고 합니다. 비문 일면 첫째 줄 이십구 번째 글자는 한국과 중국은 인간세로 판독했으나 일본과 한학당은 날출로 판독했습니다. 또 삼십일 번째 글자도 한국과 중국은 말 이를 이로 판독했으나 일본과 한학당은 아들자로 판독했습니다. 이미지를 첨부하니 여러분도 판독해보기 바랍니다. 옛일을 돌이켜보면 시조께서 추모의 왕으로 나아갈 때 터를 못쓰게 만들었다. 갈지는 추모왕과 창기야 둘 다 나아갔다는 뜻으로 시조께서 추모의 왕으로 나아가니 저쪽에서 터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난도질 해버렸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러면 열받죠. 이걸 참으면 성인군자고요. 여기에서 조금 문제가 생깁니다. 그동안 우리가 추모를 사람 이름으로 생각해왔었는데 비문을 다시 판독을 해보니 추모는 이름이 아니라 어떤 종류의 업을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이 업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조 추모는 그 신분이 자인데 그가 꿈꾸는 왕은 인국도 아니고 중국도 아닌 민국의 왕입니다. 이것을 조선시대로 치면 조선 노비가 명나라 황제가 되겠다고 나선 격인데요. 그것도 모계사회인 북부여에서 여자도 아닌 사내가 저 지랄을 떨고 있는데 가만히 두고 보지는 않았겠죠? 북부여 여전사들이 그것을 떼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한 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절로 북부여의 싹을 찾아다니니 북두칠성에 올라 천재가 되었다. 북부여가 시조 추모의 터를 못쓰게 망가뜨려 놓으니 추모는 저절로 북부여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싹을 찾아 나섰다는 말인데요. 이것이 업입니다. 날출은 산이 솟아오르는 것을 나타내지만 솟아오르는 싹을 찾아다니는 상태를 나타내는 글자이기도 합니다.
아들이란 싹이 돋아나지 않는 들이 푸른 땅이 되면 이 땅을 가꾸고 관리하는 사람이 아가 되어 하늘이라 불립니다. 여기에서 아는 나 아자입니다. 이렇게 들을 가꾸어 하늘이 되려는 사람을 가리켜 아들이라고 부르다가 후에는 지금과 같이 변합니다. 우리 집안의 하늘은 아버지고 후에 어린이가 커서 아버지가 되니 아이이고 아이가 하늘에 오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불리는 호칭이 아들입니다. 땅을 관리하여 아에 올라 하늘이라 불려도 그 지위가 모두 다릅니다. 따라서 비문에서 천재지자라고 한 것은 천제가 사선왕이 임명하는 제왕으로 그 위치가 북두칠성이기 때문입니다. 천재지자는 북두칠성 일곱 번째 별자리인 제왕에 올랐다는 의미로 천재지자를 천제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천재지자를 천제의 아들이라고 해석하지 않게 되면 시조 추모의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불상사가 생겨납니다. 시조 추모의 이름도 모르니 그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것 또한 당연하면서도 조금은 씁쓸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삼국사기가 영 엉터리만은 아니라는 사실에 위안을 삼습니다. 어머니는 하백의 여랑으로 물고기가 알을 깨고 나올 때처럼 떨어지다 솟아올랐으나 문장이 끝나지 않으니 마무리를 못합니다. 여기에서 사내랑을 사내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고대의 사내남이나 계집녀도 현대적인 개념의 남자나 여자를 가리키지 않고 몸 상태나 형상을 나타내는 글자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내랑도 보호자나 수호자를 지칭하는 글자였습니다. 여랑은 하족의 연약한 무리를 지키고 보호하는 무력 집단의 수장을 가리키는 말로 미국의 해병대장과 같은 지위로 생각하면 비슷할 것 같습니다. 하백은 하족의 우두머리 집단을 말하며 하백과 하족은 그 신분이 자로서 사람의 나라를 세울 수 없고 모계사회라 민으로 편제될 수도 없었습니다. 이런 하백의 여랑아들이 천제에 올랐다는 것은 조선시대의 백정이 명나라 황제에 오른 것과 다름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변화입니다. 불안강출은 물고기가 알을 깨고 나왔을 때 헤엄을 치지 못하여 아래로 떨어지다가 다시 솟아오르는 것처럼 시조 추모도 창기로 인하여 아래로 떨어지다가 다시 솟아올랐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날출은 산이 거듭거듭 솟아오른 것처럼 시조 추모도 거듭거듭 솟아올랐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있을 유는 생자도 있고 성땡땡도 있다는 뜻인데요. 생자는 시조가 출자하여 천제에 스스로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소한 그를 천제가 되도록 이끌어준 분이 계셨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요. 글자가 사라진 까닭에 암시로 변해버렸습니다. 모하백여랑 불안강출 생자유는 어머니가 하백의 여랑으로 물고기가 알을 깨고 나올 때처럼 떨어지다 솟아오른 것 같으나 하늘에 오르도록 누군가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뒤에 성자가 있는 것으로 봐서 시조 추모를 하늘에 오르도록 밀어준 분의 신분은 인으로 보입니다. 누구일까요? 궁금해 죽을 지경입니다만 오늘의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고 명가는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